우리 도현이 걸음마 연습. 첫 번째 걸음마 연습. 자, 시작. 할아버지, 자, 할아버지, 도현아, 할아버지. 자, 할아버지, 자, 오세요.
방향 잘 쓰네.
뭐, 이거?
아, 주지 마.
도현아, 도현아, 저기 더 걸어봐. 더 걸어. 일로 와.
가봐, 저기 엄마한테 가.
도현이 깎아.
첫 걸음마인데 이렇게 잘하네요. 조금 있으면 걷는 맛을 알겠습니다. 도현아, 왜 이렇게 잘해? 어? 도현아, 오늘 왜 이렇게 잘 걸어? 어? 도현아, 천천히 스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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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
저 사람.